여러분과 함께 천국과 지옥에 관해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로 삼십일 절에 부자와 나사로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한 부자가 있어서 자색옷과 흰 베옷을 입고 날로 연락했다고 했습니다. 자색옷이라는 것은 그 당시에 부자들만 입는 것이 아니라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주로 입었었습니다. 권력이 없는 사람은 자색 옷을 입지 않아요. 그리고 흰 비단 옷은 부자들이 입습니다. 그러므로 이 스토리에 나오는 사람은 권력도 있고 돈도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권력과 돈을 가지고 흥청망청 천년만년 잘 살 것 같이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대문가에는 거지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거지의 이름조차 밝혔었습니다. 나사로라는 거지가 있었는데 그는 물질적으로 거지일 뿐 아니라 몸도 병들어서 온 전신에 헌데가 나고 거동이 편하지 못했습니다. 대문가에 버려놓음을 받아서 드러누워서 종들이 던져주는 떡덩어리 음식 찌꺼기 같은 것을 받아먹고 살았습니다. 이 개들도 그를 불쌍히 여겨서 그와 함께 지내고 헌데를 핥아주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것을 밝혀놓지 않았지만은 그 거지를 볼 때 이 거지는 비록 거지였지만은 마음에 신앙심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내가 볼 때는 잘 믿지 못하고 잘못 믿은 사람 같은데, 그러나 잘못 믿어도 믿음은 믿음입니다. 근데 세월이 흘러가니까 부자는 늙어지고 이 거지 나사로는 죽게 되었습니다. 몸이 약한 데다가 세월이 흘러가니까 감당치 못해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죽었으면 없어져 버려야 되겠는데 성경에 보니까 천사들이 와서 그를 데리고 낙원으로 와서 아브라함의 품에 데리고 갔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의미가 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천당도 없고 지옥도 없다, 어디 천당이 있고 지옥이 있냐, 가봤냐, 그런 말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들로 하늘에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영적인 세계의 깊은 정보는 예수님만큼 아시는 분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온 천하 만국을 다스리시고 천하 만물을 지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비유로 말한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사건을 들어서 말씀하셨는데, 부자와 나사로에 대한 이야기가 있고 그들이 죽어서 나사로는 낙원에 가고 부자는 음부에 떨어졌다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낙원도 있고 음부도 확실히 있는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아, 부자면 다 죄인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여러분, 부자라고 해서 다 죄인이 아닙니다. 이 부자가 죄인이 된 것은 삶의 방식이 잘못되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서 살았으면 그가 권력이 얼마나 많든 돈이 얼마나 많든 그건 상관할 거 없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면서 권력도 갖고 돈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을 위해서 더 큰 일을 하고 좋은 일을 할 수 있는데, 이 부자는 권력도 있고 돈도 있으면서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한 물질적인 향락만 누리는 유물론자, 무신론자인 것입니다. 부자가 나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지 않은 것이 나쁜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물질로 우상을 삼고서 사는 사람은 결과적으로 지옥에 떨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 가난한 사람이 되어야 천당 간다는 사람이 있는데, 여러분, 가난해야 천국 간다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지옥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은 우리 믿음의 조상들인데 거부였습니다. 그러므로 가난하다고 천국 가고 부자라고 지옥 가는 건 아닙니다. 가난해도 예수님 믿지 않으면 천국 못 갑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일 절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부자도 주의 이름을 불러야 구원받고 가난한 사람도 주의 이름을 불러야 구원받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부자를 위해서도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도 대신해서 죄와 불의, 추악과 저주, 절망과 죽음을 대신 청산해 주었기 때문에 예수님 길을 통하지 않고는 천국에 갈 도리가 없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저는 이 성경 말씀을 좋아하는 것은 주 예수를 믿으면 너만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제가 오십 년 목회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살펴보았지 않습니까? 한 사람이 예수 믿으면 얼마 세월이 안 지나가서 온 집안이 다 예수 믿게 되는 것입니다. 희한한 일이지요.
제일 처음에는 굉장히 핍박하고 박대하다가 나중에는 다 거꾸로지거든. 대개 부인이 먼저 예수 믿는데 남편이 부인을 차로서 태워다가 교회 앞까지 갖다 놓고 자기는 교회 안 들어옵니다. 부인이 예배 볼 때는 차에서 코를 골고 자다가 부인이 예배 다 보고 나오면 차에 태워서 집까지 모시고 가지면 또 교회는 안 나오거든. 그래도 얼마 있지 아니하면 부인하고 같이 교회 와서 앉아있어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래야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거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가족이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있으면 지금 낙심하지 마십시오. 참고 기다리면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의 역사가 단비와 같이 쏟아짐으로 어찌할 도리 없이 마음이 녹아지고 변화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뭐 죽으면 그만이지 뭐가 있겠냐, 하나님 흙으로 돌아가 버리면 그만이야, 그렇게 말하는데 그건 자기가 한 말이고 우리를 지으신 우주를 만드신 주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부자와 나사로의 사후의 삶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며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 괴로워하나이다. 환상적인 이야기 아닌 것입니다. 지옥에 들어간 이 부자는 실제로 너무 뜨겁고 괴롭기 때문에 나사로를 보내어서 손가락에 냉수를 찍어서 물 한 방울만 좀 혀를 서늘하게 해달라고. 실제적으로 그렇게 괴로운 곳입니다. 그냥 지어먹은 이야기가 아닌 것입니다. 실제적인 이야기인 것입니다. 죽는 것이 실제적인 것처럼 천국과 지옥도 실제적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인간이 죽으면 그만이 아니라 천국과 지옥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말씀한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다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수천 년 전에 죽은 사람이나 작년에 죽은 사람이나 지금 시방 죽은 사람이나 다 하나님 앞에는 그대로 분명히 살아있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성경 말씀 누가복음 이십 장 삼십칠 절에 예수님 말씀하기를 모세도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서 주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 칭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로 오 절에 바울이 증거해서 말하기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마지막에 바울에게까지 보여주셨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직접 역사상 사람으로 오셔서 우리가 보는 앞에서 죽어서 무덤에 들어가서 사흘 만에 무덤 문을 헤치고 살아남으로 사람은 죽으면 없어진다는 것이 아니라 죽어도 살아난다는 것을 대표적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여러분과 나와 같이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오신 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모든 삶의 상황은 여러분과 나를 대표해서 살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이 피곤하면 주무시고 배가 고프시면 잡수시고 지치면 쉬시고 똑같이 살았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주님은 죽으셨지요. 무덤에 들어갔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사 승천하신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이 있고 땅 위에 살고 있지만은 이 땅 저 밖에 하나님 나라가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나라는 신령한 나라라 우리 육신으로서 볼 수 없지만은 우리가 육신의 장막집을 벗어버리면 우리 영혼은 모두 다 그 하늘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고 난 다음에 우리가 갈 세계가 어떤 것인가를 예수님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여 고통당할 때 우편에 강도한 사람, 좌편에 강도한 사람이 같이 못 박였는데 그 중에 강도 한 사람이 예수님께 도움을 구했었습니다. 십자가의 고통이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그 고통 가운데 한 강도는 마음에 깨달음이 왔습니다. 비록 우리와 같이 십자가에 못 박여 고통당하고 있지만 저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래서 주님, 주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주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기다릴 것이 아니라 니는 오늘 나와 같이 낙원에 있으리라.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주님 나라에 임하실 때 기다릴 필요 없다. 오늘 죽으면 오늘 육신의 장막집 떠날 테니까 오늘 너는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러니 죽는 거 겁날 것 없어요. 오늘 죽으면 예수님과 함께 낙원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우리에게 하늘에 가서 우리 있을 곳을 예비해 놓겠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부모님들이 자식 시집장가 보낼 때 살림을 내줄 때 있을 곳을 예비해 주듯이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하늘에 올라가서 있을 곳을 예비했다고 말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삼 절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믿는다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믿을 수 있습니다. 사람은 못 믿어요. 남편도 못 믿고 아내도 못 믿어요. 절대 남편 믿지 마세요. 믿으면 실망합니다. 아내 믿지 마세요. 나중에 낭패를 당합니다. 이웃은 절대로 믿지 마세요. 믿는 것은 하나님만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남편이 아내 어디 하라고? 사람은 사랑할 상대는 되어도 믿음의 상대는 안 됩니다. 사랑은 해야 돼요. 사랑은 불쌍히 여기고 용서하고 이해하고 동정하는 것이 사랑이거든. 그러면 사람은 사랑을 해야지 믿으면 안 되는데, 남편도 사랑은 해요. 용서하고 동정하고 이해하고 끌어안고 덮어주고, 아내도 그렇게 하고 이웃도 그렇게 해요. 그러나 믿었다가는 큰 실망을 해요. 그러나 절대로 하나님을 믿어서 실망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 믿은 대로 약속한 대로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예수님께서 말씀하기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예수님은 믿어서 절대 손해날 것 없어요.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주님이 여러분과 나의 거처를 준비하러 갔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가운데 이미 다 거처를 예비한 사람이 있으면 주님이 데리러 오시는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 생각에는 좀 늦게 예비해 주십시오. 너무 빨리 데리러 오면 어떻게 합니까? 그럴는지 모르겠지만은, 그러나 여하간 주님은 빨리나 늦게나 우리 거처를 예비하면 우리 데리러 오는 것입니다. 빈집 둘 수가 없지 않습니까? 집 주인을 빨리 데리고 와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데리러 오시는 것입니다. 천국에 있을 곳을 주님께서 예비하겠다고 하셨으니 우리가 죽으면 반드시 천국 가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이 절로 사십사 절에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십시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한 영의 몸도 있느니라.
여러분과 나는 지금 이전에 육의 몸으로 앉아있지만은 사실은 그 속에 영의 몸이 주인으로 들어앉아 있습니다. 우리는 영과 육이 하나가 되어서 있지만은 죽을 때는 영과 육이 분리되는 것입니다. 영은 영원한 천국으로 가고 육은 흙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삼 절에 베드로는 말하기를 우리는 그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죽을 때 새하늘과 새 땅을 우리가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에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일시적인 장막집인 우리 몸은 무너집니다. 아무리 건강 좋다고 큰 소리 해도 무너집니다. 그러나 하늘에 하나님이 지은 집은 영원한 집인 것입니다. 죽음을 두려워 안 할 수 있는 것은 예수 믿어야 두려워 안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죽으면 더 좋은 데 가는데 살아도 좋고 죽어도 좋고 살아도 살고 죽어도 살고, 그러니 우리가 두려워하지 아니할 수 있습니다. 마음에 두려움이 전혀 안 다가온다고는 말할 수 없지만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마음의 진리를 알면 두려움을 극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이 절로 사십구 절에 보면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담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니라. 첫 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자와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아담의 형상을 입고 우리는 이목구비를 가진 육신을 가지고 세상에 살았는데 예수 믿은 사람은, 예수님은 우리 인류의 두 번째 조상인 것입니다. 우리는 두 번째 예수 믿은 사람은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서 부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첫 조상은 아담이고 둘째 조상은 예수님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은 사람은 부활의 영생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께서는 첫 조상은 아담을 통해서 육체를 얻었으나 둘째 조상이 예수님을 통해서는 영의 몸을 얻게 된 것을 감사하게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 절로 오십팔 절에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변화되리니. 때때때 하고 나팔이 불면 여러분 몸이 순식간에 변화됩니다.
어, 어떻게 됐냐? 죽을 몸이 영원히 살 몸으로, 육의 몸이 신령한 몸으로, 약한 몸이 강한 몸으로, 더러운 몸이 아름다운 몸으로 깜짝 놀라게 변화될 것입니다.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아, 너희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천국은 믿음으로 가고 상급은 주를 위해서 수고한 사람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롭게 살고 거룩하게 살고 착하게 살았다고 해서 그 공로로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로 하나님께로부터 선물로 구원을 받지만은, 우리가 주를 위해서 의롭고 거룩하고 순종하고 충성스럽게 산 만큼 상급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를 믿고 상급을 받을 수 있는 좋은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 말씀해 주세요. 나는 예수 안에서 영원히 산다. 그렇기 때문에 요사이 우리가 얼마나 살 것이냐 물을 필요가 없습니다. 육체로 살든 육체 밖에 살든 사는 것은 사는 것이니까 죽은 것이 아닙니다. 사망아 너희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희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은 우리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하나님이 옮겨주신 것입니다. 이 땅에는 우리의 영원한 집이 없습니다. 우리의 육체도 잠시 머무는 전셋집입니다. 오늘 여러분 전부 전셋집에 사는 사람들만 여기 와서 앉아 있어요. 영원한 집이 없이 전셋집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음을 통하여 모두 다 이 전셋집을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와 함께 부귀, 영화, 공명, 지위, 명예, 돈도 다 뒤에 두고 떠나갑니다. 믿음의 사람은 이 땅을 떠날 때 우리를 위해서 예비한 천국으로 들어갑니다. 죽음 너머 천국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다운 곳입니다. 저 건너편 강 너머에 아름다운 땅이 있습니다. 죽음의 강을 건너면 상상을 초월한 아름다운 땅이 있습니다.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답고 황홀한 곳인데 우리는 세상 미련에 집착하지 말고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뭐 환경이 아름다운 것으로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마음에 얼마나 천국은 믿음, 소망, 사랑, 의, 평강, 희락이 넘치는 곳이 아닙니까? 마음이 천국이 진짜 천국인 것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런 이 좋은 곳이 어디에 세상에 있겠습니까? 그, 그런 것으로 꽉 들어찬 곳이 천당이니까 그런 분위기 속에서, 그런 환경 속에서 그것을 마음에 누리며 살게 되니 얼마나 좋습니까? 이 세상에서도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 그 사람이 지위와 명예와 권세, 인물이 얼마나 좋고 나쁜 것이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마음이 얼마나 착하고 좋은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마음이 좋은 사람 만나면은 참 교제도 좋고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쁘고 잘나고 능력 있고 지혜 있어도 마음이 고약한 사람은 아주 고약합니다. 사람도 마음이 좋은 사람이어야 좋은 사람입니다. 마음이 고약한 사람 만나면 참 큰일 납니다. 우리 젊었을 때는 그것도 모르고 인물 좋은 여자만 택해서 결혼하려고 했는데 바보예요. 왜 데이트를 합니까? 인물 구경하려고 데이트하지 말고 성격이 어떤지, 착한 사람인지 아닌지 그거 봐야 돼요. 사람이 마음이 착하면은 굉장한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밥이야 하루 세 끼 먹는 것 좀 반찬 맛있게 먹을 수도 있고 안 맛있게 먹을 수도 있고, 서로 인정 있게 먹으면 안 맛있는 밥도 반찬이 되어서 맛있다고요. 아무리 맛있는 밥이라도 서로 미워하고 물고 찢고 먹으면 입에서 다 쓰고 조금도 맛이 없다고요. 근데 천국은 좋은 것만 있고 이런 나쁜 것이 없으니까 좋다는 것입니다. 미움도 슬픔도 원한도 고통도 염려도 근심도 질투도 이런 것이 없어요. 믿음, 소망, 사랑, 의, 평강, 희락 이런 것만 있어요. 그러니까 천국이 좋다는 것입니다. 천당은 반드시 있고 지옥도 반드시 있어요. 예수 믿으면 천당 가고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갑니다. 부자이기 때문에 지옥 가고 가난하기 때문에 천당 간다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나는 여러분이 예수님 안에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부자가 되십시오. 하나님께 복을 받아 돈도 많이 벌어가지고서 좋은 일 많이 하십시오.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십시오. 그러면 천당도 가고 상급도 넘치게 받게 되실 것입니다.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천국을 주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우리 위해서 십자가를 걸머지고 몸짓고 피 흘려 죄악을 청산하고 천국 가는 길이 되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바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 것입니다. 예수 천국 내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예수님을 구주로 모실 수 있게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한 천국에 가는 우리들이 된 것을 감사합니다. 한 사람도 낙오자가 없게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